If you've ever visited our home state of Louisiana,
만약 저희 고향인 루이지애나주에 와보셨다면 아마 검보, 잠발라야, 에투페 등등 그 외에도 끝없이 이어지는 다양하고 맛있는 요리에 익숙하실 것입니다.
Time I find
이따금 저는 그런 맛있는 요리들 중 하나를 조리해 볼 만큼 용감해지는 저 자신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undocumented
조리법에는 없지만 모든 재료를 섞고 지시에 따라 차근차근 조리한 후 맨 나중에 해야 할 일은 무언가 빠진 것이 없는지 마지막으로 맛을 보는 일입니다.
following the is to at that I could hear
그러면 그 순간 크리올 요리의 전설들이 제 귀에 이렇게 속삭이는 것 같습니다.
put more
토니스를 더 넣어야지.
Tony's is
토니스는 제 고향인 루이지애나 오펠루사스에서 만들어진 크리올 양념입니다.
Louisiana hometown.
그 양념은 조리법에 따라 요리를 하며 생기는 부족한 맛을 채워주는 비밀 재료로 자주 사용됩니다.
To cop made while following the recipe.
미셸과 저는 루이지애나에서 선교부 지도자로 봉사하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Honor to serve
선교사들이 가족에게 돌아가기 전 마지막 날 저녁이면 저희는 선교부에서 제 아내의 특별 잠발라야 레시피를 가르쳐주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tradition how to cook on their last night in the mission.
선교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회복된 복음에 대한 간증과 함께 그 레시피에 대한 감사함을 가지고 선교부를 떠났습니다.
To their our missionaries
몇 달 전 교회 미디어 자료실을 살펴보다가 회복에 관한 러셀 엠 넬슨 회장과의 대화라는 짧은 동영상들이 모아진 링크를 보게 되었습니다.
for recipe and saw a
그 짧은 동영상들 중 한 영상의 제목이 눈에 띄었고 저는 그것을 보고 미소 지었습니다.
conversation with President.
경전은 행복한 삶을 위한 하나님의 레시피이다.
One of the short videos in the list,
저는 즉시 그 2분짜리 동영상을 클릭했고 넬슨 회장님께서 행복해지는 방법에 대해 초등의 어린이들에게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메시지를 가르쳐 주시는 것을 시청했습니다.
it was called Recipes. I immediately clicked on President Nelson teach a group of
넬슨 회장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powerful message about
여러분이 케이크를 만든다면 조리법을 따를 것입니다.
you are making, you follow the
그렇죠? 그리고 그렇게 하면 항상 좋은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result every time.
맞나요?
One
넬슨 회장님은 곧 당신이 95세가 되는 것에 관해 이야기하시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turning 95 years old,
사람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secret
회장님은 무엇을 드시나요? 비결이 무엇인가요?
called this.
그러자 회장님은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그 비결은 경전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시고 도전해보세요.
Well, there we have it.
자, 답이 여기에 있습니다. 행복하게 사는 단순한 비결은 바로 경전에 자세히 나온 하나님의 레시피를 따르는 것입니다.
As I call it, news recipe.
저는 이것을 좋은 소식의 레시피라고 부릅니다.
What do you do if something
그런데 이 레시피를 따르다 무언가 잘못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we all
사실 이 좋은 소식의 레시피에는 우리가 결국에는 반드시 제대로 해낼 수 있게 해주는 비밀 재료가 들어 있습니다.
recipe, secret ingredient to ensure right in the end
그 비밀에 대한 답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is always Jesus.
우리 모두에게는 재료가 그리 좋지 않다고 느끼거나 지시를 따르는데 어려움을 겪거나 순서에 맞지 않는 일을 하거나 통제할 수 없는 일이 발생하는 등의 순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Moments when good enough, out of order,
그럴 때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control.
그것은 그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삶에 초대하는 일들을 더 많이 넣는 것입니다.
Simple of what invites Jesus Christ.
그렇다면 우리 삶에 예수 그리스도를 더 많이 넣는다는 것은 어떤 모습일까요?
What might it look to add more Jesus Christ in your life?
선교부회장으로 봉사할 때 기쁘게도 저는 각 선교사를 6주마다 한 번씩 개인적으로 만날 수 있었습니다.
Missionaries every
이 일대일 만남에서 많은 선교사들이 어떻게 하면 동반자와 갈등을 줄이고 선교사업의 효율을 높일 수 있을지에 관한 조언을 구했습니다.
the one-on-one missionaries of their companionship.
어느 날 한 선교사가 개인 접견을 하기 위해 자리에 앉았습니다.
Personal interview and
그 선교사의 몸짓에서 저는 무언가가 그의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his mind.
저는 이렇게 물었습니다.
Elder, would you like to?
장로님, 오늘 무엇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 싶으신가요?
He went on to
그러자 그는 자신이 동반자와 겪고 있는 어려움과 그것이 선교사업에서 그들이 능력을 발휘하는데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설명했습니다.
the missionary. Tears in his eyes.
그는 눈물이 맺힌 눈으로 저를 바라보며 회장님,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He looked President.
라고 물었습니다.
In that
그 순간에는 솔직히 어떻게 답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response,
잠깐의 시간이 지난 후 저는 우리가 함께 무릎을 꿇고 기도로 영의 인도를 구해도 괜찮은지 물어보았습니다.
moment, the Spirit.
그 선교사는 동의했고 우리는 함께 무릎을 꿇고 기도로서 영감을 구했습니다.
Prayed after the prayer,
기도가 끝난 후에도 우리는 잠시 무릎을 꿇은 채로 있었고 그 후에 다시 서로 마주보고 의자에 앉았습니다.
asked if we could read
저는 함께 경전을 읽자고 했습니다.
as we
경전을 펼쳤을 때 저는 잠시 멈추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Elder
장로님, 우리가 경전을 읽는 동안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런 성품대로 생활한다면 동반자 관계와 선교 사업이 개선될 수 있을까?
and our
그리고 우리는 모로나에서 7장 45절을 펼쳐 소리내어 읽었습니다.
45,
그리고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것을 구하지 아니하며 쉽게 성내지 아니하며 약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진리를 기뻐하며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All things, hope
그러자 그는 눈물이 고인 눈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Then the elder
네, 회장님. 하지만 그건 힘든 일입니다.
said,
저는 그 말에 동의했고 그가 그것을 주님과 함께 해나갈 신성한 잠재력을 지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potential to do it together with the
이후 우리는 70인 정원의 클라크 지 길버트 장로님이 말씀하신 기울기의 비유에 관해 잠시 이야기하며 우리는 현재 우리가 있는 지점에서 시작하여 주님과 함께 양의 기울기, 즉 앞으로 그리고 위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상기했습니다. 그 장로가 앞으로 밟아나갈 단계를 여전히 버겁게 느끼는 것처럼 보였기에 저는 그에게 작고 단순한 일로 큰 일이 이루어진다는 구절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설명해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는 작고 단순한 일을 함으로써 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개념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저는 그가 동반자를 친절하게 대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작고 단순한 일 두 가지를 잠시 생각해 보라고 했습니다.
things
선교사는 잠시 후 생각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 후 저는 그가 동반자에게 이번에는 인내심을 갖기 위해 할 수 있는 작고 단순한 일 두 가지를 잠시 생각해 보라고 했습니다. 그는 거의 즉시 그 두 가지 일에 대해 말해 주었는데 우리가 만나기 전부터 이것에 대해 깊이 고민해 왔음이 분명했습니다.
for our meeting.
저는 그 선교사에게 그 일들을 기도로 하나님께 가져가 진정한 의도를 가지고 자신이 계획한 것을 실행할 방법에 관한 확인과 인도 그리고 영감을 구하도록 권유했습니다. 그는 그러겠다고 대답했습니다.
He agreed.
접견을 마치며 저는 그에게 매주 보내는 이메일에 어떻게 되고 있는지 간단히 알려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 후 몇 주가 지나며 저는 그 선교사가 보낸 이메일을 통해 상황이 점점 나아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상황이 나아지고 있다는 것은 그 선교사의 이메일뿐만 아니라 동반자의 이메일에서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Our next in-person
다음번의 개인 접견에서 저는 그의 표정과 영혼에서 확연한 변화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물었습니다. 장로님, 그래서 사랑은 결코 시들지 않는다는 말이 정말인가요? 그러자 그 선교사는 환한 미소로 이렇게 답했습니다. 네, 작고 단순한 일로 큰 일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이 행복하게 살기 위해 좋은 소식의 레시피를 따르는 동안 넬슨 회장님의 다음 가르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진 질문이나 문제가 무엇이든 그 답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가르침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About his atonement,
그분의 속죄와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자비와 그분의 교리에 대해 더 배우십시오.
his mercy, gospel
치유와 발전으로 이끄는 그분의 회복된 복음을 더 배우십시오. 그분께 의지하십시오. 그분을 따르십시오. 그의 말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삶에 초대하기 위한 방법이 무엇인지 알고자 할 때 넬슨 회장님이 가르쳐 주신 개인적인 계시를 받는 단계를 따라가 보시기 바랍니다. 정기적으로 갈 수 있는 조용한 곳을 찾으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십시오. 하나님 아버지께 마음을 쏟으십시오. 그분께 향하여 응답과 위안을 구하십시오.
Pray in Christ about
여러분의 걱정, 두려움, 약함에 대해 그리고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바로 그 소망에 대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십시오. 그러고 나서 들으십시오.
write the thoughts,
여러분의 마음에 떠오르는 생각을 적으십시오.
record your
받은 느낌을 기록하고 여러분이 해야겠다고 생각한 대로 행동에 옮기십시오. 여러분이 하루하루 수개월에 걸쳐 수년에 걸쳐 이 과정을 반복한다면 여러분은 계시의 원리 안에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I testify.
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주이자 구속주이시며 우리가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일을 이루셨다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증드립니다. 아멘.